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제일 회 드림콘서트 트롯이 열린다는 그런 소식이 보도가 됐습니다. 매년 열리고 있는 드림콘서트에 더해서 드림콘서트 트롯이 별도로 진행이 된다는 소식입니다. 언론 보도 내용을 살펴보면 트로트 큰판이 온다. 드림콘서트 트롯 유월 십구일 잠실 올림픽 주 경기장에서 개최한다. 이런 타이틀로 각종 언론에 대대적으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구일 오후 여섯 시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 드림콘서트, 이런 포스터와 함께 보도가 됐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면 트로트 연합 한마당이 펼쳐진다는 건데, 제일 회 드림콘서트 트롯이 유월 십팔일 진행되는 제이십팔 회 드림콘서트의 바통을 이어받아서 유월 십구일 오후 여섯 시 서울 잠실올림픽 주경기장에서 개최된다는 내용입니다. 유월 십팔일 첫째 날은 케이팝 드림콘서트가 개최가 되고, 그 다음 날인 유월 십구일에 현재 가요계의 주류의 장르로 조명받고 있는 K트로트의 축제로 화려하게 꾸민다는 내용입니다. 이 드림콘서트 트롯은 잠실올림픽 주경기장에서 최초로 펼쳐지는 트로트 연합 공연인데, 다양한 아티스트 라인업으로 대면 공연을 기대해왔던 트로트 팬들에게 특별한 감동과 경험을 선사할 예정이라는 거고, 특히 화려한 아티스트 라인업은 물론 트로트 선후배 간의 다양한 콜라보의 무대도 준비돼 있어 팬들의 기대감을 높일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드림콘서트 트롯은 에스비에스 미디어넷과 종합 콘텐츠 기업 아센티오가 이제 공동 제작사로 참여를 하고, 한국연예제작자협회와 한국관광공사가 주최를 하며 에스비에스 미디어넷이 방송을 주관을 하는데, 생중계는 없는 것으로 보여지고, 이 공연은 추후에 에스비에스 엠티비와 에스비에스 에프아이엘을 통해 방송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참여하는 아티스트에 대한 정보는 공개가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많은 트로트 팬들이 본인이 좋아하는 가수가 이 드림 콘서트 트롯에 참여를 하게 될지 궁금해하면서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처음 개최되는 드림 콘서트 트롯은 잠실 주경기장이라는 어마어마하게 큰 무대에서 진행이 됩니다. 과연 이 엄청나게 큰 무대에 전유진 가수가 참가를 할 수 있을지가 궁금합니다. 일반적으로 예상해 볼 수 있는 참가 라인업은 트로트의 레전드들이 참가를 할 것이고, 현재 인기가 높은 남녀 트로트 가수들이 참가를 할 겁니다. 그리고 케이팝 공연의 신인 가수와 같이 트로트 분야에서도 차세대 트로트 꿈나무들도 참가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트로트 꿈나무들도 반드시 참여할 것이고, 트로트 샛별들의 무대도 반드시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전유진 가수 같은 경우 작년 케이비에스 연중 라이브에서 뉴 슈퍼스타라는 트로피도 받았고, 미래의 레전드로 자라날 트로트 꿈나무 전유진이라고 인정을 받았습니다. 현재 고등학교 일 학년인 전유진 가수는 대표적인 청소년 트로트 가수이고 유튜브 조회수나 팬덤 규모에서도 경쟁력이 있는 그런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즐거운 상상이지만 전유진 가수는 드림콘서트 트롯 무대에서 충분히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며칠 전인 오월 십칠일에 전유진 팬카페 유진가드에서 캐노피를 준비한다는 그런 공지가 올라왔었습니다. 타이틀이 긴급 공모, 캐노피에 들어갈 가수님 대표 사진과 대표 문구를 공모합니다. 이런 타이틀로 팬카페 차원에서 이런 캐노피를 준비하는데 이 캐노피에 들어갈 전유진 가수 사진과 대표 문구를 팬카페에서 공모를 한 겁니다. 이 공지를 접했을 때는 향후에 전유진 가수가 행사에 참여할 때나 팬미팅이나 콘서트를 개최할 때를 대비해서 미리 준비하는 차원으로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오늘 드림콘서트 트롯에 대한 언론 보도가 나오고 전유진 가수의 팬카페에서 오월 십칠일 날 긴급으로 캐노피 준비를 했다는 것은 혹시 전유진 가수가 드림콘서트 트롯에 참가를 하게 되고 이 드림콘서트 트롯 준비를 위해서 팬카페에서 캐노피를 준비하는 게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이라는 엄청나게 큰 무대에서 전유진 가수가 멋진 노래를 부르는 것을 볼 수 있는 즐거운 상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런 상상이 이루어질 수도 있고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러한 즐거운 상상이 현실이 돼서 드림콘서트 트롯에서 전유진 가수의 멋진 모습을 볼 수 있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